2023년 10월 더프리미엄 미적분편. 자, 23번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우리 최고차항만 읽겠습니다. 자, 유리화하면 5n 더하기 n이니까 6n. 아래쪽은 2죠. 답은 얼마? 3이다. 24번. 자, 접선의 기울기는 미분하겠습니다. 6x 플러스 2배 y prime 플러스 2xy 괄호. 자, 곱의 미분이죠. y 플러스 x y prime는 0이다. 1,0 대입하니까 6 더하기 2y prime 더하기 1 되고요. 0 되고요. y prime 남네요. 따라서 3y prime은 6이니까 y prime은 얼마였다? 마이너스 2 됐다. 2번. 자, 이거 정적분과 급수 문제는 우리 너무 잘 알죠? 어디 예쁘게 한 번만 정리할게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n분의 1 하나 써놓고요. n분의 k 쓰고요. ln에 1 플러스 n분의 k라고 써봅시다. 오, 그래서 내가 누구를 n분의 k를 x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n분의 k가 x니까 x ln x 플러스 1 되는 거 괜찮죠? dx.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하겠습니다. x축으로 1 평행이동. 그러면 integral 0에서 1, 아이고, 평행이동했죠? 1에서 2까지 x자리에 x-1 ln x. 그래야 정리하기 좀 편하니까. 자, 이제 부분적분 들어가면 되죠? 처음에 적분만 2분의 1 x 아이고, 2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x ln x 1에서 2까지 마이너스 integral 0에서 1까지 2분의 1 x의 제곱 적분한 거 그대로 두고 ln x 미분하면 뭐야? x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괄호를 써가지고. 자, 그러면 요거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x 마이너스 1 되는 거 괜찮고 <laughs> 마이너스 없죠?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 괜찮죠? 이거 적분만 해놓을게요. 마이너스 4분의 1 x의 제곱 마이너스 x 0에서 1까지. 와우. 2 들어가니까 앞쪽이 얼마야? 2 빼기 2는 0이네요. 1 들어가면 ln 1이 0이어서 0이네요. 자, 그 다음 뒤쪽만 그럼 산수 계산만 하면 되죠? 마이너스 4분의 1 빼기니까 4분의 3이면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답은 그냥 잠시만요. 범위, <laughs> sorry. 아유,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Sorry. 여기 1에서 2까지인데 0에서 1까지로 써가지고. 그러면 얼마야? 2 들어가면 마이너스 1 플러스, 아, sorry. 왜 버벅대? 4분의 4 빼기 1이니까 3, 마마니까 플러스 1. 답은 얼마입니까? 4분의 1. Oh, very sorry. 26번. 자, 수열 AN에 대해서, 자, 얘가 수렴하고 그랬습니다. 수렴한다가 뭐지? 수렴한대. 그러니까, 써볼까요? 원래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AN은 수렴한, 알파에 수렴한다 합시다. 모든 자연수 K에 대하여 이 값일 때, 뭐야 이게 지금 K분의 2, 뭐가 달라졌는지 잘 보세요.
아, 저거를 방금 여기다 쓴 걸 이용해서 써보면 시그마 n이 1에서 무한대로 갈 때 얘 시작이 지금 k 플러스 1에서부터 시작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거를 싹 빼버리면, 그치? 우리 이거 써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뭐라고 쓸 거냐면요. 여기 an에서 마이너스 k 플러스 1부터 시작할 수 있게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ak라고 쓰면 a1부터 아이고, n이 1에서라고 써야 되겠구나. 위아래 뒤집어졌죠. 그치? 시그마 n이 1에서 k까지 an이라고 써야 1부터 1항부터 ak까지를 빼버려야 ak 플러스 1번째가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그래, 아, 이 값이 k분의 2였구나. 알파, 앞쪽은 지금 알파였으니까 시그마 n이 1에서 k까지 an이라는 것은 저 자리 바꿉니다. 알파 마이너스 k분의 2였구나. 우리한테 물어보는 거는 a 여섯 번째 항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이거 뭐야? SK입니다, 사실. 맞죠? 오, 그러니까 여섯 번째 항 구하려면 여기서 뭘 빼면 되는 거야? k-1번째 항 빼면 되죠. 그러니까 A6이라는 것은 원래 알파 마이너스 6분의 2, k가 6일 때에서 마이너스 내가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 S6에서 S5를 빼겠다 그 얘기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죠? 오케이. 자, 그러면 알파 마이너스 5분의 1을 계산하겠다 그런 뜻이니까 알파 지워지고요. 6분의 30분의 마이너스 10 플러스 10이 될 거니까 답은 얼마입니까? 15분의 1이 답이겠죠? 27번. 자, 그림과 같이 y는 x제곱하고 y는 마이너스 x분의 1하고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입체도형이 있다. x축의 수직 평면을 자른 단면이 모두 정사각형일 때 우리는 뭐만 알면 돼? 여기다가 x라고 잡고 요 길이만 표시할 수 있으면 되는 거죠. 이 길이가 지금 얼마인 거죠? 그렇지. 위식에서 아래식 빼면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이게 지금 한 변이야. 근데 우리는 정사각형을 넓이를 알아야 부피를 구하는 거니까 인테그랄 1에서 2까지 저거 제곱해서 쓰겠습니다. x 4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x제곱분의 1 dx. 그러면 어디 5분의 1 x의 5제곱 플러스 x제곱 마이너스 x분의 1 1에서 2까지. 그러면 5분의 31 플러스 4 빼기 1은 3 마이너스 2분의 1 빼기 1은 플러스 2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어디 봅시다. 10으로 통분할게요. 그러면 62 더하기 30 더하기 5 되는 거 맞습니까? 얼마야? 10분의 97 맞나요? 10분의 97 답이 있네요. 자, 그 다음에 28번 길이가 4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고 호 AB 위에 점 P가 있다. 호 AP를 2등분하는 점을 Q 그랬어. 그럼 이거랑 이거랑 서로 같다. 나오는 거 괜찮죠? 아, 아무튼 원의 중심도 찾아야 되겠네. 그러면 사실 이거 호의 길이 같으니까 내가 이렇게 연결하면 이거 원의 중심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원의 중심 O라고 할게요. 그 다음에 또 표시할 수, 아, 여기 세타가 있네요. 그 다음에 그러면 반지름의 길이가 2 되는 거 맞죠? 그럼 우리는 요 길이 표시할 수 있잖아. 어차피 이 길이도 현의 길이가 같죠? 호의 길이가 같으니까 원주각이 똑같을 거 아니에요? 중심각도 같고. 그러면 이게 2 코사인 세타. 자, 이 길이 2 코사인 세타. 2 코사인 세타. 되는 거 괜찮죠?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나요? 아, 내가 이 길이를 2 사인 세타라고 쓸 수 있구나. 그걸 쓰면 요 길이가 얼마라는 걸 알게 되는 거니까 2 마이너스 2 사인 세타라는 거를 알게 되는 거니까 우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뭐냐면요. PQ, 선분 PQ하고 선분 PR. PR의 길이는 구했고요. PQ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가면 되겠네, 그러면. 오, 그럼 바로 갈 수 있는 거 아닌가? 그치? 그 다음에 이 조건이 왜 나왔는지 이 조건 먼저 조금 간단하게 한번 보겠는데요. 사인 4분의 파이는 2분의 1. 자, 저거 사코코사 갑니다. 루트 2분의 1 코 똑같으니까 묶읍시다. 코사인 2분의 A 마이너스 사인 2분의 A 되는 거 맞습니까? 이 값이 얼마라는 거야, 지금? 4분의 1이니까 양변에 루트 2 곱해서 이렇게 써놓읍시다. 오, 그 다음에 이거 뭐예요? 완전 제곱하겠습니다. 그러면 1 마이너스 2배 사인 2분의 A 코사인 2분의 A. 오, 왜 이거 하라고 했는지 알겠는데 16분의 2니까 8분의 1 되는 거 괜찮습니까? 내가 이 값 뭐라고 쓸 수 있냐면요. 1 마이너스 지금 8분의 1은 2 사코는 뭐죠? 사인 2배, 사인 2배각 공식이잖아. 그러니까 사인 A 이렇게 쓸 수 있죠. 허, 대박 아닙니까? 그렇다면 지금 사인 A가 얼마라는 걸 구한 거야? 8분의 7이라는 걸 구한 거야. 자, 이제 끝났어요. 문제 집어넣으면 답이 나오겠는데? 자, F세타가 PQ 곱하기 PR인데 PQ의 길이는 그냥 바로 피타고라스 쓰면서 가면 되고 PR의 길이는 보이죠? 자, 우리한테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6분의 파이에서 A까지. A 지금 모르죠? 그 다음에 어디 보자. 2 코사인 세타 곱하기 루트. 자, 피타고라스 갑니다. 제곱 더하기 제곱 갈 거니까 그러면 4 마이너스 8 사인 세타 플러스 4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4 코사인 제곱 세타. 와, d세타. 그렇다면 요거 얼마죠? 4죠, 4. 그럼 계산하니까 얼마죠? 8이죠, 8. 오, 그럼 루트 8 밖으로 빼버립시다. 그러면 밖으로 나오면 2루트 2니까 여기 4루트 2배 해서 꺼내놓고요. 자, 지금 6분의 파이에서 a까지. 자, 루트 그럼 뭐 남아있는 거야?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남아있는 거죠. 1 마이너스 사인 세타. 알아? 코사인 세타를 빼먹었네요. d세타. 되는 거 괜찮습니까? 눈에서 너무나 예쁘게 보이네요. 1 마이너스 사인 세타를 내가 t라고 치환할 건데 이거 미분하면 코사인 세타 d세타의 마이너스 dt 되는 거 괜찮죠? 뒤로 보낸 겁니다. 그러면 4루트 2 integral. 자, 사인이 6분의 파이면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에서 1 마이너스 사인 a는 얼마죠? 사인 a가 8분의 7이었으니까 8분의 1까지 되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마이너스 루트 t만 남아있는 거죠. 뭐 끝났네요. 자, 위아래 끝 바꾸면서 정리 좀 할게요. 4 루트 2 곱하기 3분의 2 t 루트 t를 어디서 어디까지? 8분의 1에서 2분의 1까지. 마이너스는 이렇게 해서 상수시킨 겁니다. 그럼 계산하니까 3분의 8 루트 2. 바로 자, 2분의 1 들어가면 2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8 들어가니까 8, 16 루트 2분의 1 되는 거 괜찮죠? 자, 그대로 곱하겠습니다. 그럼 루트 1, 루트 1, 루트 2 지워지고 약분하면 되는 거니까 3분의 4 마이너스 6분의 1 되는 거 맞습니까? 6분의 8 빼기 1이니까 7. 그럼 답이 있네요. 자, 29번 갑니다. T가 1보다 크다. 전에 이런 그림 나왔었는데. 기출문제 맞죠? 자, lnx 위에 두 점 BC가 있고, 자, ln tx 위에 점 A가 있다. 직선 AB가 Y축에 평행하고 삼각형 ABC가 정사각형일 때 점 C의 X좌표를 FT라고 하겠대. 자, 여기 띵띵띵 떨어져서 요거 지금 FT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Y좌표는 바로 나오죠? Y좌표는 여기다 이렇게 표시해 볼까요? 얘가 지금 누구냐면 ln FT 되는 거라고. 자, 그럼 우리 원래 그래프 나오면 1사분면에 있는 원점에서 제일 가까운 점에 좌표를 먼저 하나 찍죠. 자, 그러니까 요거 알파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점 A의 Y좌표는요, ln T 알파. 바로 안 하겠습니다. 여기는요, ln 알파. 오, 그럼 우리가 이제 여기서 아주 두 가지를 딱 꺼낼 수 있어. 뭘 꺼낼 수 있냐면요. 먼저 선분 AB의 중점이, 그치? 점 A와 B의 중점이 ln FT다. 그 다음에 또 요거 길이. 이 길이가, 그치? 여기를 뭐 M이라고 하겠습니다. CM의 길이는 정삼각형의 높이다. 괜찮습니까? 그거부터 시작할까요? FT 마이너스 알파는 2분의 루트 3의 선분 AB의 길이는 ln T 알파 마이너스 ln 알파 가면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정리합니다. 그러면 이거 알파는 뭐 약분될 거잖아. 어차피 나눗셈 할 거니까 2분의 루트 3 ln t 나오겠네요. 괜찮습니까? 그럼 우리는 여기서 지금 알파는 내가 만들어내니까 없애려고 노력을 한번 해보려고. 그러면 ft 마이너스 2분의 3의 ln t 되는 거 괜찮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중점 가겠습니다. 가운데 ln ft라고 하는 것은 이거 두 배 하는 거가 쟤네들 더한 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ln t 알파 더하기 ln 알파는 ln, 잠깐만. 이게 지금 알파는 하는 게 지금 편한 거지? 잠시만요. 잠시만요. ln 그러면 t 알파 더하기 2 ln 알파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괜찮습니까? 그럼 2를 괜히 괜히 남겼네. <laughs> 알파는 하려고. 여기 2분의 1이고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잖아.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내가 ln 알파는 얘를 넘기면 되니까 이 상태에서 잠깐 넘길게요.
이렇게 되는 거 괜찮습니까? 오, 그러면 여기는 루트 t 올라가는 거 괜찮습니까? 와우. 그럼 이제 빼기는 나눗셈으로 갈 거니까 알파는 이제 루트 t분의 ft 괜찮습니까? 그러면 자, 얘도 알파고요. 얘도 알파라고 나왔으니까 걔네끼리 같다 하면 ft에 관한 어떤 식이 하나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디 보자. Ft는 마이너스 2분의 3 lnt는 루트 t분의 ft랑 같다고요. 괜찮습니까? 양변에 루트 t 곱하면서 ft로 묶을게요. 그럼 ft로 묶어서 루트 t 마이너스 1은 넘기니까 2분의 3 lnt가 될 거고요. 끝났습니다. 문제가 뭘 물어봤냐면 limit t가 1 플러스로 갈 때 그랬으니까 뭐 1 플러스로 가는 거니까 이거는 0이 될 일이 없죠. t가 1 플러스로 갈 때, 자, 이거 약분하니까 루트 t 마이너스 1분의 2분의 아, 이거 실수했죠. 이 루트를 빼먹었네요. 전부 다. 그치? 아, 다행이다. 빨리 봐서. 와우. 2분의 루트 3에 그치? lnt 이렇게 써있다고. 그럼 우리 이제 뭐 할 거야? 이거 유리화 해야 문제 풀 수 있을 거 아니야? 0, 분모가 0 돼버렸으니까 0분의 0꼴이니까 물론 로피탈로 미분해도 되겠지만, 자, 그래서 여기는 지금 t-1분의 ln t가 있고요. 그 옆에 루트 t 플러스 1 이렇게 곱해져 있겠죠. 그럼 limit t가 1로 갈 때 사실은 뭐 t-1을 뭐 p 같은 걸로 치환해가지고 문제 풀겠지만 우리는 이미 이 값이 얼마라는 거 알고 있죠? 그리고 이 값이 1이라는 거 알고 있죠? 괜찮습니까? <laughs> 남는 것만 정리하려고요. 그러면 2분의 루트 3 곱하기 1 들어가니까 2, 쓱 약분하니까 답은 얼마? 루트 3. 얘가 k인데 문제는 k제곱이 얼마니 그랬으니까 답은 3이다. 30번 양의 실수 t에 대해서 두 곡선이 만나는 서로 다른 두 점을 PQ라고 할 때, 자, PQ의 x좌표의 곱을 FT. 왜 FT라고 했어? x값이 t값에 따라서 변해. 그래서 저렇게 줬으니까 우리도 그 두 근을 알파 t, 베타 t라고 했습니다. 알파, 베타가 아니라. 그러면 요거 곱한 값이 FT가 되겠다. 그 다음에 점 P의 x좌표가 2가 되도록 뭐라고요? 점 P의 x좌표가 2야. 근데 그 x를 나는 알파 t라고 할 건데 그때 t라는 값은 k야. K일 때만 답이 2가 나온다. 그런 지금 그런 뜻인 거죠. T가 K일 때, 오케이. 자, 그랬을 때 F'K를 구하라는 게 지금 문제인 거다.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 미분해 보면 F'T라고 하는 것은 결론이 이따 미분해가지고 T가 얼마인지를 먼저 구합시다. K를 구하면 답이 나올 테니까. 자, 어디 먼저 X자리에 이 K, T자리에는 K를 써서 저식을 한번 정리해 볼 건데 저식이 지금 어떻게 생긴 거냐면 X의 제곱 마이너스 T는 자, 갖다 놓고 풀 거니까 x 플러스 t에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제곱 지금 요 식에다가 우리가 대입을 할 거다. x자리에 2 들어갈 거니까 계산하면 4 마이너스 t, t 대신에 k죠?
는 2 플러스 k죠? <laughs> 곱하기 1이네요. 아, 따라서 k 값이 얼마일 적에? 1일 적에 지금 그 얘기 나온 거지. 괜찮습니까? 그럼 k가 1이라는 건 지금 t가 1이라는 얘기랑 똑같아. T가 1일 때 그 말하고 같으니까 t가 1일 때 저식 한번 써가지고 계산하려고. X제곱 마이너스 1은 x 플러스 1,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 이거 t가 2일 때 여기 답 2 집어넣으면 답 2, 2, x 양변 똑같이 나오고요. 또 하나 구하려고 내가 요거 잠깐 요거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인수분해 되니까 묶어보려고. 괜찮습니까? 그러면 x 플러스 1로 묶었더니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묶일 텐데 얘가 바로 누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알파 1이 2였다면 베타 1은 마이너스 1이 된다. 그 얘기하고 있는 거죠. 방금 뭐라고 했습니까? 알파 1은 1이고요. 아, 2고요. 2라고 아까 문제에서 주어져 있었고요. 베타 1은 마이너스 1이었다. 지금 이렇게 우리가 구한 거라고. 이거 괜찮습니까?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지금 그러면 이제 k가 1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 여기 지금 f'1 구해라 그 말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나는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뭐냐면 f'1은 자, 각각 미분해서 집어넣으면 알파 prime 1, 베타 1 더하기 알파 1, 베타 prime 1 이거 구하라는 문제인 거지. 괜찮습니까? 한 방에는 안 되겠고요. 알파 prime, 베타 prime을 따로 구해볼 건데 그거는 저 위에 있는 저 빨간색 식 있죠. 이 식에다가 알파 대신에 집어넣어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 미분할 거야. 그래서 미분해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 자, x 자리에 내가 알파를 집어넣게 되면 자, 알파 t의 제곱 마이너스 t는 알파 t 플러스 t equal 2에 마이너스 알파 t 플러스 2제곱 되는 거니까 이 상태에서 얘를 미분하면 베타도 그냥 갖다 쓰면 되니까 자, 베타 아니 대입하려고 미분하려고 2 알파 1 곱하기 알파 prime 1 마이너스 1은 자, 알파 prime 조심해야 되겠다. 이거 지수를 먼저 미분해가지고 갖다 쓸게요. 알파 prime 1 마이너스 알파 prime 1 조심해야 되겠다. 한 방에 가려면 진짜 천천히. 자, 다시 마이너스 알파 prime 1 전개하겠습니다. 알파 1 마이너스 t, 1, t가 1이죠. 1 알파 prime 1 그 다음에 원래 이 이제 앞에 있는 거 미분할 차례야. 그럼 미분하면 알파 1, 미분하면 알파 prime 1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와우. 그럼 여기 뒤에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2제곱 이렇게. 오, 끝났습니다. 아, 저 t에다가도 얼마 집어넣었어야 되죠? 1 집어넣었어야 되는 상황이죠? 오케이. 그러면 이제 갖다 쓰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예쁘게 다시 쓸게요. 마이너스 알파 1 플러스 2라고 써있다. 자, 그러면 저 위에 있는 알파 1 대입하게 되면 4 알파 prime 1 마이너스 1은 어차피 이 뒤쪽은 뭘로 날아가 버려? 1로 날아가는 거 괜찮죠? 그럼 여기만 신경 쓰면 되니까 마이너스 2배 알파 prime 1 마이너스 알파 prime 1 플러스 알파 prime 1 더하기 1 이렇게 써 있으니까 정리하고 나면 와우, 뭐가 나옵니까? 알파 prime 1은 자, 6에서 2니까 나누면 3분의 1 해서 하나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우리는 베타만 구하면 됩니다.
이 위에 있는 식, 자, 전부 다 베타 집어넣고 다시 써볼게요. 2, 대입하면서 써도 되죠? 진짜 조심해야 돼, 근데. 아까랑 식이 좀 달라집니다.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전부 다 베타라고 생각하고 베타 1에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해서 쓸 거라고. 괜찮죠? 그러면 마이너스 2 베타 prime 1 빼기 1은 이렇게. 그러면 또 플러스 알파 베타 prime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대신에 1 들어가는 거니까 원래 이 베타 prime 1이죠? 베타 prime 1. 그럼 이렇게 없어지네요. 그 다음에 플러스 베타 prime 1, 그 다음에 1 플러스 1 생각 괜찮습니까? 거기다가 2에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베타 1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가 세제곱이었다고. 괜찮습니까? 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이거는 자, 뒤쪽에 지금 베타 prime 1에 곱하기 2의 세제곱 더하기 2의 세제곱 이렇게 써 있다고. 아, 그러니까 베타 prime 1로 묶으려면 그치? 2의 세제곱 플러스 2는 자, 넘어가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의 세제곱이었다고. 아, 그러면 나는 다 구했네. 베타 prime 1이라고 하는 것은 정리를 한번 하는 게 좋겠죠? 그치. 넘기면 이렇게 생길 거거든. 세제곱 플러스 2. 그러면 요 분자를 이렇게 써보자고. 자, 마이너스 바깥으로 꺼내놓고 2의 세제곱 플러스 2. 그러면 마이너스 2의 세제곱 마이너스 2니까 얼마 필요해? 플러스 1 필요한 거 이해가죠? 오, 그럼 이제 우리가 대분수로 쓸 수 있으니까 이제 고쳐도 되겠다. 베타 prime 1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1 플러스 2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쓸 수 있겠다. 자, 그렇게 쓴 이유가 있습니다. 문제가 <laughs> 그렇게 생겼었거든요. 아까 상수항만 딱 분자에 보여가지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어디다 대입해야 되냐면요. 요 식에다 대입하면 됩니다. 여기 파란색, 요 동그라미 치는 식 보이죠? 여기 별 그리는 거 보이죠? 이 별에다가 그대로 대입만 하면 끝납니다. F prime 1이라고 하는 것은 자, 알파 prime 1, 3분의 1이죠. 베타 1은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에 알파 1은 2 되는 거니까 이 식에다가 2 곱하면 마이너스 2 플러스 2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2 되겠네요. 정리하니까 마이너스 3분의 7 플러스 2의 세제곱 플러스 2분의 2 되는 거니까 지금 앞쪽에 있는 얘가 A고요. 분자에 있는 애가 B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문제가 뭐 물어봤다고요? 3 곱하기 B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 3 곱하기 B가 얼마냐면요. 2 플러스 3분의 7이라고 쓰면 되겠지. 3이 6 더하기 7 되는 거니까 최종적인 답은 얼마? 13이다. 너무 수고하셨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꼭 부탁합니다.